아이고, 아이고, 예수 복음 전하다가 이틀 동안 밥도 못 먹고 여기 부잣집에 뭔 큰 잔치가 벌어졌다고 하니 한번 가보시게나. 한 번만 주십시오. 먹을 것이 뭐 한 번만 주십시오.
아이고, 우리 성님께서 이렇게 큰 잔치를 베풀어 주시니 오늘 밤 모르겠슈?
아이고, 이번에 성님 첫째 아드님께서 하버드란가 뭐란가 감이 우리는 꿈도 못 꾸던 대학에 들어갔다 아닙니까?
야하하. 아, 그렇고 말고 네 자식인데. 그래서 내 이렇게 자네들을 이렇게 잔치를 베푸는 거 아니겠나? 어, 어, 어.
지나가신 말씀이십니다.
아무렴요, 여기 포도주스 맛이 기가 막힙니다. 혹시 이거 가나안의 물로 변한 포도주입니까?
아, 그 가나안의 그 포도주 말인가? 아, 그거랑 맛이 그렇게 비슷한가? 아, 아, 그건 그렇고 자네들 <clears throat> 포도가 영어로 뭔지 아나?
에, 제가 알기로는 델몬트 아닙니까?
세상에 델몬트는 오렌지가 영어로 델몬트지.
아유, 이 사람들 지식 수준하고는. 네, 딱 한 번만 말할 테니 잘 들어보세. 포도는 영어로 썬키스트 아니겠나?
아이고, 역시 우리 성님이십니다.
아이고, 우리 성님이 하시는 성님이 똑똑하신 데다가 하시는 사업만 잘 되니 이 동네 사람들이 부러워하겠어요.
아, 그렇고 말고. 아, 더 맛있게 맛있게. 아유, 이거 들어 들어 들어. 아, 아니 우리 다 떨어졌구만. 인탁이 이놈 어딨느냐?
오, 예.
그 여기 썬키스트 주스 좀 더 갖다 줘.
인상이 어울린다.
이 썬키스트 주스가 아주 일품이구만. 어디서 샀나? 코러스마트? 동, 동마트?
아, 코러스는 아우.
코러스는 요즘 질이 떨어져.
더 필요하신 건?
없네.
음, 예.
밖이 좀 시끄럽던데 어딘가?
한 번만 주십시오.
아니, 거기가 아닌 것 같은데. 아하하하. 아하하. 아하. 아하하.
아, 죄송합니다. 좀 머리가 좀 요즘 안 돌아가서.
나도 안 해. 아하.
여기 저 밖에 나서라는 거지가 와서 좀 시끄럽게 떠드는데 어떻게 처리할까요?
아유, 재수 온 붙을 일이나. 가서 요, 요 남은 찌끄레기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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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떨어진 것 좀 주워줘라. 에이, 우리 신경 말고 어, 더 한잔해. 아, 우리 썬키스트 주스.
아유, 아유 귀찮아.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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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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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유, 이거나 먹고 떠들어.
그나저나 참기름은 없습니까?
이보게! 나도 더 이상은 줄 수 없어. 아유, 우리 주인이 승질 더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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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뭐, 뭐라는 거예요?
아유 아유 멀리 선교가 우리 동생 동환이하고 윤재랑 날 기다리고 있는데 가서 같이 한번 먹어야겠구만.
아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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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식사 안 하셨어요? 한, 한 숟갈 드릴까요?
아, 썬키스트 맛이 기가 막히는구만. 아,
날이 밝다.
아,
날이 밝구나. 날이 밝구나. 인탁이 이놈 어디 있느냐? 날이 밝구나.
예, 예.
아, 너무 어둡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나저나 성님 첫째 아들 하버드 들어갔다고 좋아하실 때가 거지 같은데 뒤지셨네.
그나저나 형님, 이거 육개장 맛이 최고예요. 우탁이 놈 어디 갔느냐? 어디 갔느냐?
예.
날이 밝구나.
<clears throat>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아 뜨거워! 여기가 어디야?
뭐야? 신입이야?
아 뭐야 뭐야!
<laughs> 여기 가까이도 소용없어. 이거는 지옥이니까.
어, 지옥! 어, 어, 어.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제발 나사로를 이곳에 보내서 그, 그 한 방울이라 좋으니까 이 손끝에다가 물 한 방울만 묻혀가지고 제 이 혓바닥, 혓바닥에 한 방울만 떨어뜨려 주세요. 네.
얘야, 너는 살았을 때 내 좋은 것을 누리지 않았느냐?
아니야.
나사로는 고난받은 것을 기억하라.
어, 아니야.
나사로는 이곳에서 위로를 받을 것이며 너는 거기서 영원히 고통을 받을 것이니라. 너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이 껴있어 이곳에서 너희에게 갈 수가 없고 거기서 이곳에 건너올 수가 없느니라.
아 뜨거워. 안 돼. 아 뜨거워. 안 돼. 그렇다면 저에게 어, 형제 다섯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형제한테 나사로를 좀 보내가지고 그 형제들이 이곳에 못 오게 해주세요.
소용없어.
어, 안 돼.
그들에게 모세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어, 아니에요. 그거보다 이제 한번 이제 죽은 사람이 살아나가지고 가면은 아마 그 사람이 더 말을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않을까요? 네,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아, 뜨거워, 뜨거워.
모세 선지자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결코 듣지 않을 걸세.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나사로가 전도할 때 예수님 믿을까?
아멘.
아,
포기해. 이미 늦었어.
안 돼. 소름 끼쳐.
자,
하나.
시작.
지훈아, 동윤아 나와야 돼.
안 나와. 뭐 술 취했냐? 자, 시작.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메리 크리스마스.